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구십구 강 시작하겠습니다. Hai yếu tố cơ bản. Yếu tố 요소죠. Cơ bản 기본. 한자로 보면 기본. 두 가지의 기본적인 요소. Góp phần 기여했다. Duy trì 유지, 유지하다. Xu hướng tăng điểm của thị trường. Xu hướng 추세죠. 경향. 한자가 추향, 추세라고 할 때 추자에다가 향할 향자, 경향이라 할 때 이 향자 쓰죠. 우리는 경향 또는 추세라고 하는데 추하고 향을 합쳐서 베트남은 추향이라고 하더라고요. 비슷한 말이 있죠? Xu thế, 이게 한자로 보면 추세입니다. 둘 다 씁니다. Xu hướng, xu thế 다 쓰더라고요. Tăng điểm, tăng은 증가하다 할 때 증자죠. 더할 증자. Điểm, 점수라고 할 때 점. 그래서 증점이죠. 증점. 그래서 점수라든지 어떤 숫자, 수치가 증가하는 것을 tăng điểm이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건 지금 저 주식시장에 관련된 얘기인데, 시장의 주가 지수가 상승하는 추세를 유지하는데 기여했다는 거죠. 그런 두 가지 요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시죠? 넘어가겠습니다. Đặc biệt, 특별히, 특히 trong bối cảnh các chỉ số chứng khoán, bối cảnh 배경이죠. 배경. 근데 이 배자가 여기서는 이제 등배자인데 배신한다, 배반한다 이럴 때도 이 배자를 쓰죠. 우리 한글에서 배가 어, bồi라고 많이 나는데 그 성조가 막 달라집니다. Bồi thường, 배상입니다. 손해배상. 이 한자가 이제 다른 배자죠. 이때는 이 배하고 다른 건데, 어쨌든 한글의 배가 bồi, bồi로 발음이 난다. 그런데 유의하시면 되겠고, 또 두 배, 세 배 할 때 이 배자 있죠. 이것도 다른 한자입니다. 이럴 때는 gấp bội, 성조가 이게 밑에 찍혀있는, 점으로 찍혀있는 dấu nặng, 두 배가 되는 거를 gấp bội라고 표현하죠. 이때 이 gấp은 종이를 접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접다인데, 그 영어의 표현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이 gấp을 쓰더라고요.
세 배라 그러면 gấp ba lần. 전부 이게 영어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이, 이 표현들이 보면. 그래서 어쨌든 세 배, gấp ba lần, 두 배, gấp bội, 열 배 그러면 gấp mười lần 이렇게 하면 되겠죠. 증권의 지수, 그러니까 주가 지수죠. 주가 지수가 vượt 넘다, đỉnh lịch sử. đỉnh은 정수리 정자입니다. 우리도 쓰는 말이죠. 정상회담, 산정, 정상이란 뜻입니다. đỉnh, 정수리 정자. lịch sử는 역사니까. 그러니까 역사상 가장 높은 사상 최고점을 넘었다. 그리고 lãi suất tiền gửi ở mức thấp. Lãi suất 그러면 이자율. 또 유사한 말이 lợi suất, 이거는 이제 수익률. 그래서 차이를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금리를 올린다 뭐 한다 이럴 때는 lãi suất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거 말고 lợi suất도 있는데 이것은 투자금에 대한 수익률이다. 그래서 영어로는 yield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lợi는 많이 보셨죠? Lợi ích 그러면 이익이죠. 그래서 한자에 이로울 이자가 lợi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건데, 이 lãi 이것은 베트남 고유어로 찌놈에서 이렇게 한 것 같고, suất 이건 비율이라고 할 때 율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면 특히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점을 넘어서고 tiền gửi 예금입니다. 예금 이자율이 가장 낮은 그런 배경에서 그렇다는 거죠. 뒤에 있는 말이 없으니까 이제 전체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모르시지만 어쨌든 그런 맥락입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하면 lịch sử 역사죠. 역이 lịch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음력, 양력 할 때 음력이 âm lịch, 양력은 dương lịch. 이때 력은 달력이라는 역자고 역사라고 할 때 역은 지날력 또는 겪을 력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서로 한자는 다르지만 lịch 으로 발음이 나고, 또 du lịch, đi du lịch 여행 가다, 한자는 유력입니다. 놀유자에 지나갈 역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 우리가 역 또는 력이라고 발음하는 게 베트남어에서는 lịch 으로 되는 경우가 많이 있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Đẩy nhanh quá trình tăng vốn chủ sở hữu. Đẩy nhanh 빠르게 밀다, 그러니까 신속하게 추진하다. Quá trình 과정입니다. 과정.
Vốn chủ sở hữu, 자기 자본인데 소유죠. Sở hữu, 소유, 주, 주인이라고 할 때 주, 그러니까 소유주의 자본, 그게 자기 자본인 거죠. 베트남에서 자기 자본을 vốn chủ sở hữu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을 늘리는 과정을 신속하게 추진한다. Để đáp ứng, đáp ứng 은 응답이죠. 응답을 순서를 거꾸로 해놓은 건데 đáp ứng 요구를 충족시키다. 주로 많이 쓰는 게 이 조건, 요구 이런 걸 충족시키다. 그래서 đáp ứng nhu cầu 그러면 뭐 필요를 충족시키다 이럴 때도 쓰죠. Các quy định 규정이죠. Về hoạt động 활동 또는 운영. Cho vay margin của cơ quan quản lý. Cho vay margin은 그건 좀 전문 용어더라고요. 이게 우리로 치면 신용거래 같은 겁니다. 관리기관, 그러니까 관리당국의 신용거래 활동에 관련된 규정. 그러니까 증권회사가 마음대로 신용거래 못하게 이 우리로 치면 증권감독원 같은 그런 관리기관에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 규정을 đáp ứng 충족시키기 위하여 자기 자본을 늘린다는 거죠. Cơ quan 기관입니다. 기관 한자로. 이 기자가 cơ 이렇게 발음이 나요. 기본이라고 하면 cơ bản. 한자는 다른 한자입니다만 똑같이 cơ 로 발음이 나고, 모터라 그러면 동기라고 씁니다. 한자. 움직일 동자. Động cơ 이게 모터입니다. 그래서 cơ 가 주로 기라는 거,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quá trình 과 quy trình 의 구분인데, quá trình 과정, 여기서처럼 자기 자본을 늘려가는 과정, 이럴 때 이제 쓰는 quá trình. 발전 과정 그러면 quá trình phát triển 이제 이렇게 쓰는 거고요. 이거 말고 quy trình, 이것도 한자로는 규정인데 우리가 뭐 어떤 관리 규정, 법률과 관련된 규정 이런 때 쓰는 규정하고는 한자가 다른 겁니다. 근데 이 규자가 들어가면, quy 가 들어가면 규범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한다든지 뭐 꼭 되어야 한다든지 그런 의미인데, quy trình 이 quá trình 하고 다른 점은 공정 또는 프로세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quy trình sản xuất 그러면 생산 공정입니다. 제조 공정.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지나오는 어떤 과정을 얘기하면 그거는 quá trình이 되는 거고, 그거 말고 되어야 할, 거쳐야 할 단계라든지 그런 것들은 quy trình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쓸 때는 우리가 보통 과정이라고 하는 거는 quá trình이고, 공정 또는 프로세스 이런 거로, 이런 의미로 쓸 때는 quy trình 이렇게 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Hai yếu tố cơ bản góp phần duy trì xu hướng tăng điểm của thị trường. Duy trì, duy trì. Xu hướng, xu hướng. Xu thế, xu thế. Tăng điểm, tăng điểm. Đặc biệt, trong bối cảnh các chỉ số chứng khoán vượt đỉnh lịch sử và lãi suất tiền gửi ở mức thấp. Bối cảnh, bối cảnh. Bồi thường, bồi thường. Gấp bội, gấp bội. Gấp ba lần, gấp ba lần. Đỉnh, đỉnh. Lịch sử, lịch sử. Âm lịch, âm lịch. Dương lịch, dương lịch. Du lịch, du lịch. Lãi suất, lãi suất. Lãi, lãi. Suất, suất. Lợi suất, lợi suất. Lợi, lợi. Đẩy nhanh quá trình tăng vốn chủ sở hữu để đáp ứng các quy định về hoạt động cho vay margin của cơ quan quản lý. Quá trình, quá trình. Quá trình phát triển, quá trình phát triển. Quy trình, quy trình. Quy trình sản xuất, quy trình sản xuất. Vốn chủ sở hữu, vốn chủ sở hữu. Đáp ứng, đáp ứng. Cơ quan, cơ quan. Cơ bản, cơ bản. Động cơ, động cơ.